안녕하세요. 하이로보틱스 코리아의 영업을 담당하고 있는 김몽이라고 합니다. 저희 하이로보틱스는 이천십육 년에 중국 심천에서 설립이 되어서요. 지금 어느덧 천 개 이상의 프로젝트를 진행해온 바 있는 실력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가 이번 전시회에 가지고 나온 제품은 지금 뒤쪽에 보이는 에이 사십이 티 D라는 모델인데요. 지금 저희가 그동안 갖고 나왔던 모델과 다르게 이번 모델은 이 단까지 stretch가 되는 telescopic 모델이면서 동시에 double dip 기술을 지원하는 모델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솔루션 중에 가장 높은 storage density, 그러니까 보관 밀도를 자랑하는 그런 솔루션입니다. 지금 로봇을 보시면 위아래로 포크가 상하, 승하강하면서, 어, tote를 rack에다 넣고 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해당 방식으로 tote를 싣고 뺏고 하면서 뒤에 있는 트레이에 적치를 시켜놨다가 작업자가 위치하고 있는 작업 station까지 tote를 가져다주는 그런 솔루션을 저희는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한국처럼 어, 대형 물류창고의 높이가 팔 미터, 구 미터나 되는 그런 창고에서는요, 지금 해당 설비로, 어, 지금 보관량을 최대한 가져갈 수 있고 기존 작업자가 작업할 수 없었던 높이까지 로봇이 대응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가장 보관 물량이 극대화된 그런 솔루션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하이로보틱스 코리아는 작년 구월부로 설립이 되어서요, 지금 빠른 세로 확장 중에 있고요. 어느덧 지금 인원이 이십 명 가까이 되는 꽤나 큰 그런 에이씨알 업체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한국 업체, 한국 시장에서도 저희가 더욱더 열심히 노력해서, 어, 더욱더 높은 고객 서비스 질로 저희가, 어, 시장에서 선두로 나아갈 수 있는 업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